비방이란 누군가의 명예를 훼손하고 헐뜯는 나쁜 말로 소리 없이 생겨납니다. 주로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질투하는 소인배들이 타인을 비방합니다. 소인배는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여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중상모략을 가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군자는 비방에 대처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비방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순자의 말씀을 통해서 비방하는 자를 지혜롭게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비방하는 자를 대처하는 방법. 사기의 기록에 의하면 순자는 제나라에 있을 때 누군가의 모함과 비난을 받아 어쩔 수 없이 제나라를 떠나 초나라로 갔다. 순자는 초나라에서 난릉령에 임명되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누군가 순자가 초나라에 해를 끼칠 것이라며 헐뜯었다. 그래서 순자는 초나라를 떠나 조나라로 갔다. 수차례 비난과 모함을 받았지만 순자는 수양이 높은 성인이었기에 개의치 않았다. 그래서 순자는 군자는 스스로 재능이 없음을 부끄러워하지만 자신이 중용되지 못한 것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했다. 또한 군자는 비방에 쓰러지지 않는다라고 했다. 비방은 확실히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준다. 특히 큰 명성을 얻거나 성공을 거두었을 때 비방이 생기면 그 손해와 상처는 더 클 수밖에 없다. 그러나 아무 이유 없이 다른 사람을 비방한다면 그것은 분명 소인배의 짓거리이다. 소인배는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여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중상모략을 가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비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첫째, 자신을 절제하라. 다른 사람이 자신을 비방하는 말을 들었을 때 누구나 격한 감정이 일어나고 공격적인 행동을 취하기 마련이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으면 심리적 안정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당장 어떤 행동을 하는 일은 최대한 삼가는 것이 좋다. 일단 마음속의 폭풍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린 후 다음 계획을 세워야 한다. 자신을 비방하는 말을 들었을 때 당장 진위를 파악하기 어렵다면 일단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 좋다. 상대방의 더 큰 공격이 있으면 심리적 안정을 되찾기 어렵기 때문이다. 둘째, 비방을 당해 생긴 소극적인 감정을 없애라. 소극적인 감정을 없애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자연스럽게 순리를 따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스스로 감정을 절제하는 것이다. 자연의 순리에 따르는 방법에는 눈물을 흘려 감정을 분출하는 것이 있다. 혹은 스스로 자기 자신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면서 감정을 분출시키는 것이다. 스스로 감정을 절제하는 방법에는 자제력을 동원하여 소극적인 감정을 밖으로 분출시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보거나 바람을 쏘이거나 그림을 그리는 방식 등이 있다. 이런 여가 활동은 심리적인 안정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셋째, 자신의 무고함을 변명하려 하지 말라. 주변 사람들에게 말해봤자 오히려 소문을 더 확산시킬 뿐이다. 그러나 당신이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 진실을 밝히는 일은 꼭 필요하다. 그리고 함께 오해가 빚어진 원인을 분석하고 오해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넷째, 항상 자신을 뒤돌아보라. 스스로 자신의 뒤돌아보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공격당할 여지가 있는 문제점을 없애야 한다. 일반적으로 중요한 자리에 오르게 되었을 때, 성공을 눈앞에 두고 있을 때, 누군가의 이익을 침해했을 때 유언비어를 만들어내어 비난의 대상이 되기 쉽다. 그러므로 항상 정신무장을 단단히 해두어야 어디서 나타날지 모를 비난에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다. 또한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인간관계를 맺어야 한다. 다섯째, 인내심을 기르라. 별로 대단치 않은 비난이라면 인내심을 발휘하여 신경 쓰지 말고 지나치는 것이 현명하다. 인내심을 발휘하면 진실을 규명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얻을 수 있으며 인내심의 효과는 해명이나 분노 표출보다 훨씬 크다. 위에서 제시한 몇 가지 사항에 주의하면 어떤 비난 앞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여 스스로 무너지는 일을 피할 수 있다. 유언비어에 대처하는 방법. 유언비어라는 것은 근거 없는 말을 이른다. 어리석은 자들은 쉽게 유언비어에 빠져 격한 감정을 표현할 때가 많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심사숙고하여 유언비어에 빠지지 않는다. 누구나 일상적으로 유언비어를 접하게 되는데 절대 그 말을 쉽게 믿고 다시 옮기지 말아야 한다. 순자는 뜬 소문은 반드시 없애야 한다라고 말했다. 유언비어란 글자 그대로 경박하고 저속한 말로 무책임하게 정처 없이 떠도는 말이다. 이것은 남들의 비밀을 들춰내고 싶은 인간의 호기심이 클수록 긴 생명력을 지닌다. 유언비어는 사람들의 입과 귀로 옮겨지면서 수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면서 더욱 저속해진다.
특히 유언비어를 싫어했던 순자는 경솔하게 유언비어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래서 순자는 떠도는 소문은 지혜로운 자에 의해 가라앉는다라고 말했다. 보통 사람들이 쉽게 유언비어에 빠지는 것은 정확한 상황을 알지 못하고 기만당하기 때문이다. 이에 순자는 시비가 분명치 않을 때는 지난 일에 비추어 시비를 판단하고 눈앞에 벌어지는 일을 분명히 살피고 공정한 잣대로 조사해야 한다. 그래야 유언비어를 가라앉힐 수 있고 사악한 무리를 없앨 수 있다라고 말했다. 사실에 빗대어 살피고 진실한 마음으로 심사숙고하면 유언비어를 가려내어 철저히 박멸할 수 있다. 누구나 일상적으로 유언비어를 접하게 되는데 절대 그 말을 쉽게 믿고 다시 옮기지 말아야 한다. 그것이 확실히 유언비어라면 자신에게서 멈추게 해야 한다. 그 중에서 가장 신중해야 할 것은 바로 직접 나 자신을 겨냥한 유언비어이다. 이것은 다른 어떤 말보다 큰 충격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황하여 어찌할 바를 몰라 한다. 그렇다면 이런 유언비어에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까? 첫째, 두려움을 없애라. 살다 보면 누구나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일을 피할 수 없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야 무섭고 때론 잔인한 이 유언비어에 상처 입지 않을 수 있는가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에 대한 유언비어를 접하면 당황하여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만다. 이것은 그 사람이 나약하기 때문이다. 강한 사람은 절대 유언비어 따위에 동요하지 않는다. 그 충격이 아무리 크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일이 있어도 진취적인 정신과 용기를 잃지 않는다. 둘째, 독립적인 사고력을 키워라. 유언비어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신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신념을 유지하려면 독립적인 사고력을 바탕으로 뚜렷한 주관을 세워야 한다. 유언비어를 접하면 먼저 철저한 분석을 통해 그것이 과연 합리적인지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만약 유언비어에 완전히 동화되면 이성을 잃고 잘못된 길을 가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모습이 남들의 눈에 어떻게 비칠 것인가를 생각하지 말고 나 스스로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 그래야 비로소 자신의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전진할 수 있다. 셋째, 넓은 도량을 지녀라. 자신의 유언비어를 접하게 되면 누구나 자존심의 상처를 받기 쉽다. 이것은 한 개인에게 매우 가슴 아픈 일이며 동시에 강렬한 복수심을 불타오르게 만든다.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이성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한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타인을 대하는 법을 배워 원수를 덕으로 되갚아야 한다. 이렇게 하면 자신의 인품을 수양할 수 있고 주변 사람의 이해를 얻어낼 수 있으며 유언비어를 만들어낸 당사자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끼게 할 수 있다. 시비가 분명치 않을 때는 지난 일에 비추어 시비를 판단하고 눈앞에 벌어지는 일을 분명히 살피고 공정한 잣대로 조사해야 한다. 그래야 유언비어를 가라앉힐 수 있고 사악한 무리를 없앨 수 있다. 탁상공론하는 자를 멀리하라. 배움은 몸소 실천하는 단계에서 최고의 경지에 오른다는 뜻이다. 우리가 지식을 쌓는 목적은 그것을 실제에 응용하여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이다. 지식을 쌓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았다 해도 한낱 지식의 노예일 뿐이다. 지식은 반드시 실천을 통해 검증되고 걸러져야 더욱 완전하고 진정한 지식으로 거듭날 수 있다. 하루는 순자의 제자 모형이 순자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 스승님, 듣자니 초나라의 장씨 성을 가진 선비가 있는데 넓은 지식을 쌓아 사리에 꼭 맞는 말을 청산유수로 늘어놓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실제로 일을 처리할 때 매우 고루하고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한 번은 그 사람이 수리 관련 책을 꼼꼼히 읽고 연구한 뒤 스스로 모든 땅을 비옥한 농지로 만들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대로 마을 일대 수리시설을 재정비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뒤 그가 사방으로 뚫어놓은 물길 때문에 이 마을은 결국 완전히 물에 잠겨버렸습니다. 스승님, 이렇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 순자는 옅은 미소를 띄우며 이렇게 대답했다. 듣기만 하고 보지 않으면 아무리 많이 들어도 잘못을 저지르기 마련이다. 보기만 하고 알지 못하면 아무리 많이 보아도 일을 그르치기 마련이다. 즉, 듣는 것은 보는 것만 못하다. 따라서 겉으로 똑똑해 보이는 사람도 반드시 실수를 할 수 있다는 말이다. 보기만 한다고 해서 반드시 아는 것은 아니다. 즉, 분명히 알고 기억하는 것이라도 과오가 있을 수 있다. 우리가 진실이라고 알고 있는 많은 지식과 경험들은 사실인 듯 보이지만 진실이 아닌 경우도 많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지식의 진실 여부를 구별할 수 있을까? 듣는 것이 듣지 않는 것보다 낫고 보는 것이 듣는 것보다 낫고, 아는 것이 보는 것보다 낫고, 실천하는 것이 아는 것보다 중요하다. 배움은 몸소 실천하는 단계에서 최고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 배움을 직접 실천할 때 비로소 완전한 이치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지식은 반드시 실천을 통해 검증을 거쳐야 완전한 지식이 될 수 있다는 말이다. 그렇지 않은 지식은 한낱 탁상공론에 지나지 않으며 세상의 비웃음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 순자의 명언은 많은 사람들에게 반성의 기회를 주는 동시에 목적 없이 오로지 책 읽는 데만 몰두하는 사람들을 비판한다. 이렇게 세상 일의 어두운 책벌레들은 그들이 쌓은 지식을 융통성 있게 활용할 줄 모른다. 스스로 사고할 줄 모르니 배운 것을 실제로 사용하는 것에 어림도 없다. 우리가 지식을 쌓는 목적은 그것을 실제에 응용하기 위함이다. 배우기만 하고 활용하지 않는 지식은 아무리 훌륭하고 뛰어난 것이라도 무용지물이다. 따라서 배워서 활용하게 되면 그 사람의 능력을 키워주고 자질을 향상시켜준다. 또한 배운 것을 활용함으로써 새로운 배움의 경지를 볼 수 있다. 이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평소에 부지런히 자신을 단련시켜 자연스럽게 활용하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 벗을 사귀는데 신중하라. 군자는 마을을 가려 살아야 하고 친구를 사귐에 현자를 가까이 해야 한다. 역경에도 이와 비슷한 구절이 있다. 만약 가까이 해서 안 될 사람을 가까이 하면 반드시 내게 해가 미친다라는 뜻이다. 그러므로 벗을 사귈 때는 신중하여 절대 함부로 친구를 사귀지 말고 반드시 유익한 벗을 사귀어야 한다. 또한 품행이 단정치 못한 사람과도 교류하지 말아야 한다. 순자는 군자는 마을을 가려 살아야 하고 친구를 사귐에 현자를 가까이 해야 한다라고 했다. 군자는 왜 이렇게 해야 할까? 순자는 이것이 사악한 분위기에 젖어드는 것을 방지하고 바르고 정직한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순자의 뛰어난 비유법은 권학편에서도 빛을 발한다. 쑥은 수풀 속에 자라면 일부러 받쳐주지 않아도 곧게 자란다. 흰 모래도 더러운 진흙 속에 섞이면 진흙과 똑같아진다. 난의 향기나는 뿌리를 백지라고 한다. 그러나 백지를 역겨운 냄새가 나는 썩은 물에 담가두면 군자도 가까이 하지 않고 평범한 사람들도 더 이상 백지에 탄복하지 않는다. 이것은 백지가 본래 아름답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썩은 물에 잠겼기 때문이다. 즉, 어떤 친구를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 자신의 인품이 달라질 수 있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친구를 사귈 때는 반드시 신중해야 한다.
유익한 친구를 사귀고 해로운 친구를 멀리하라. 순자는 공자의 사상을 계승하여 친구를 사귈 때 반드시 명확한 기준을 세워야 한다고 주장했다. 정직하고 신의가 있고 지식이 깊은 친구를 사귀어야 하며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는 사람, 앞에서는 아첨하고 뒤에서는 험담을 늘어놓는 사람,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들을 멀리해야 한다고 말했다. 가까이 해야 할 친구는 품행이 단정하고 선량한 마음을 지녀 기꺼이 남을 도울 줄 알고 항상 노력하고 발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유익한 친구를 가까이 하면 살아가면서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친구를 많이 사귀다 보면 옳지 않은 사귐이 있기 마련이다. 순자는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 많은 친구를 사귀는 것보다 깊이 있는 사귐을 중요시했다. 한 사람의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에는 분명 한계가 있다. 그러므로 적당한 선택 기준 없이 친구가 많은 것을 자랑으로 여기는 사람은 매일 친구를 만나느라 바쁘다. 친구와 시간을 보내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다 보면 일상생활이나 업무에 지장을 초래할 수도 있다. 친구가 너무 많다 보면 유익한 친구를 가려 사귀기 힘들어진다. 그 많은 친구 중 분명 품행이 단정하지 않거나 선량하지 않은 사람도 있을 것이니 반드시 그 피해가 자신에게 미칠 것이다. 군자의 사귐은 물과 같아야 한다. 유가의 중용사상의 군자의 도는 담담하면서 싫어함이 없어야 한다라는 말이 있다. 순자도 중용에서 언급한 교우의도에 동감하며 군자의 사귐은 물과 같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군자의 교우의도는 흐르는 맑은 물처럼 쉬지 않고 끊임없이 멀리 흘러야 한다는 뜻이다. 또한 간소하면서 고상하고 온화하면서 사리가 분명하다라고도 말했다. 남송의 시인 유규하는 아들에게 이렇게 충고했다. 옛 사람들은 학문을 닦는데 노력을 아끼지 않았고 젊었을 때부터 노력해서 늙어서야 성과를 이루었다. 책에서 얻은 지식은 결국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일을 알려면 직접 실천해 보아야 한다라는 뜻이다. 학문은 실제에 응용하지 못하면 결국 무용지물일 뿐이다. 타인을 무조건 믿지는 말아라. 남을 해치는 마음은 품어서는 안 되지만 남을 경계하는 마음은 없으면 안 된다. 악의를 가지고 남을 해치는 심리는 마땅히 부끄러워해야 한다. 우리는 이런 것을 무시해서도 안 되지만 결코 소홀히 해서도 안 된다. 한비자는 군주가 남을 지나치게 신임하면 화를 일으키는 근원이 된다고 경고했다. 군주의 우화는 남을 지나치게 믿기 때문이며 남을 지나치게 믿으면 남에게 좌우되기 쉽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 이에 대한 한비자의 대답을 들어보자. 신하는 군주와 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권세 때문에 부득이 군주를 모신다. 따라서 신하는 군주의 마음을 시시각각 헤아려야만 한다. 군주가 오만하게 위에 군림하면 세상 사람들이 군주의 권력을 빼앗고 살해하는 원인이 된다. 한비자는 이어서 덧붙였다. 부인이나 자녀와의 사이도 완전히 믿을 수 없는데 다른 사람은 더욱 믿을 수가 없다. 살육과 음모가 난무하는 어지러운 전국 시대에 한비자가 이런 견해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얼마나 예지능력이 뛰어난 인물인지를 말한다. 오늘날의 처세 방법에 비추어 보아도 사람을 경계해야 한다는 주장은 충분히 받아들일 가치가 있다. 살아가면서 당신이 남을 해치지 않는다고 해서 남이 당신을 해치지 않으라는 법은 없다. 바꿔 말하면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는 마음만으로는 부족하며 늘 남에게 경계심을 가져야 한다. 이때는 드러나지 않게 경계해야 한다. 이런 태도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이 처세하는 노하우다. 우리가 특별히 경계해야 할 대상은 대개 아래에 나오는 몇 부류로 나눌 수 있다. 첫째, 사기꾼을 조심하라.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100번을 싸워도 패배하지 않는다. 먼저 사기꾼들의 수법을 살펴보자. 사기꾼들은 상대방의 심리에 영합하여 남을 속인다. 주로 친한 관계를 이용하거나 중간에서 알선한다는 핑계, 특수한 신분, 어떤 긴급 상황이 발생해 다른 사람의 도움이 급히 필요하다는 핑계를 대거나 작은 이익을 미끼로 상대를 믿게 한 후 본격적으로 사기 행각에 들어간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기를 예방할 수 있을까? 우선 경각심을 가지고 이성적인 태도로 사태를 분석해야 한다. 결코 감정에 사로잡혀서는 안 된다. 그리고 자기 자랑을 심하게 하는 사람이나 친절이 지나친 태도로 당신의 도움을 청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청할 때는 특히 주의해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야 한다. 늘 긴장을 유지하되 작은 이익을 탐하지 말아야 한다. 둘째, 소인을 조심하라. 계곡물이 금방 찼다가 금방 줄어드는 것처럼 소인의 마음도 이랬다 저랬다 변덕이 많다. 그러므로 소인을 경계해야 한다. 혹시 주변의 재능은 형편없으면서 꿍꿍이가 많은 사람이 있는가? 그렇다면 반드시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잘 처리해야 한다. 너무 가까이에서도 안 되며 혐오감을 표현해도 안 된다. 소인에 대한 경계 방법은 그런 부류와 어울리지만 않으면 된다. 셋째, 과거에 원한이 있는 사람을 경계하라. 과거에 당신과 불쾌한 일이 있었던 사람은 당연히 경계 대상 1순위다.
과거의 적이 당신의 생활 속에 들어올 때는 일단 경계해야 한다. 과거에 있었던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말할 필요는 없다. 당신이 더 대범하게 관용을 베풀 수 있다면 그보다 좋을 수 없다. 동료나 친구들 앞에서 그의 칭찬을 하라. 넷째, 당신을 지나치게 받드는 사람을 경계하라. 이런 사람들은 어느 순간 당신에게 잘 대해주면서 듣기 좋은 말들을 한 보따리씩 늘어놓는다. 당신이 멋있는 사람이라고 추켜 세운다. 그러나 좋아하기에는 이르다. 당신에게 준 선물의 포장이 화려한 이유는 내용물이 형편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은 당신에게 부탁이 있거나 당신과 특별한 관계를 만들어 다른 사람을 고립시키려고 생각한다. 심지어 더 악독한 음모를 숨길 때도 있다. 다섯째, 공을 가로채는 사람을 경계하라. 공을 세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업무 능력이 뒤떨어지고 뚜렷한 특기도 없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남의 공을 가로채는데 일가견이 있다. 대부분 상사나 사장은 모든 일을 시시콜콜 파악하기가 힘들다. 공을 가로채기 좋아하는 사람은 공을 전부 자기에게 돌리고 업무상 발생한 문제를 모두 당신의 잘못으로 돌린다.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당신은 고생만 실컷 하고 잘못을 뒤집어 쓰고 말 것인가? 이때는 합리적인 핑계를 들어 상사에게 파트너를 바꿔달라고 하거나 아예 혼자 독립적으로 일을 하는 편이 낫다. 진실은 미덕이다. 그러나 지나치게 진실하면 곧 어리석음과 마찬가지다. 사람이 처세를 할 때는 남을 경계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방심하다가는 남에게 이용당하게 된다. 따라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미덕을 지키되 마음의 눈을 남겨두어 남을 잘 관찰하고 경계해야 한다. 오늘은 순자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비방하는 자들을 대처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은 반드시 자신이 찾아보고 궁리를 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풍성한 삶을 이루는 초석이 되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